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HLB는 금요일 시장에 팔십사만 주가 거래되며 이천칠백 원 내린 팔만 천팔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고 제약바이오 테마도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또한 코스닥 시총 상위주 오위 그룹들이 HLB를 제외하고 모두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HLB만 하락, 윗꼬리가 달린 음봉으로 끝이 난 상황입니다. 코스닥 상승인데 제약바이오 상승인데 HLB만 상승폭을 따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 마감하는, 그리고 전일 대비 거래량도 급감시키며 긴장감을 주며 끝이 났습니다. HLB 특유의 청개구리 본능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외국인이 또 이런 모습을 만들었죠. 자, 오늘 수급 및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역시나 외국인 매도, 프로그램 매도 십만 주가 나왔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지지라인, 저항라인에서 HLB주가 관여 및 결정 주체, 외국인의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와 연계해서 계속 살펴보라고 했었죠. 오늘 외국인이 오일선, 삼일선을 돌파하며 이런 양봉 모습을 장 초반에 보여주다가 이제 뜬금없이 팔만 육천이백 원, 열혈분들만 알고 있는 하루하루 저항선 부근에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며 다시 한번 윗꼬리가 달렸고, 그리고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도가 쏟아져 나오며 십일선도 깨는 음봉으로 마감된 상황입니다. 이 외국인의 움직임을 분봉상 흐름과 살펴보게 되면 어제까지 종가지수 이평기준 연두색 오일선, 장대 음봉 기준봉 시가 팔만 사천 원을 다 지지하며 마감했었죠. 이제 오일선을 지지하며 음봉을 장악하는 양봉이 나와야 하는데 장 초반에만 이 모습을 보인 이후 다시 한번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로 무너지는 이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오늘 시가는 팔만 사천삼백 원으로 갭하락 출발하게 되었는데 시가 종가는 세력 몫이며 이 세력들이 시가를 팔만 사천삼백 원, 즉 오일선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으로 시작시켰습니다. 연두색 오일선은 지지선에서 다시 갭하락 출발로 인해 저항선으로 바뀌게 되었고, 오일선이 시가부터 이탈됐었지만 빠르게 외국인의 매수세로 오일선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며 삼일선마저, 그리고 전일 음봉을 조금씩 조금씩 장악하는 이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빨간색 삼일선까지 돌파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었지만 분봉상 하루하루 저항선 근처에서 이 프로그램 매수는 나오지 않고 팔만 육천이백 원 오늘 고점 이 부근에서 이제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며 상승분을 반납, 그리고 횡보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도로 하루하루 지지선을 이탈시키는 잠깐의 반등이 나왔었지만 다시 이렇게 거래량이 삼만 주, 이만 주, 이만 칠천 주 등 프로그램 매도가 지지선을 하나하나 깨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이며 HLB 주가가 윗꼬리가 달린 음봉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오일선, 삼일선 돌파 후 지지하는, 지켜주는 이 모습을 외국인들이 잠깐만 보였다가 오늘은 다시 한번 윗꼬리 달린 음봉을 만들기 위한 프로그램 매도가 계속해서 나오며 이렇게 HLB 주가를 하락시키는 그런 모습으로 끝이 났습니다. 참고로 이런 청개구리 HLB 주가 차트 흐름 기억하고 계시죠? 최근 이십오년 이월 오일 이후의 주가 흐름, 의미 있는 가격 팔만 원 돌파 후 계속해서 지지하지 못하고 팔만 원 안착을 실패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때에도 일부러 이 외국인 창구가 프로그램 매도를 섞어가며 팔만 원 안착 실패를 만들며 주가를 이렇게 이틀간 연속적인 음봉으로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켰었습니다. 특히 이때 이월 오일 이후 흐름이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상승하는, 또한 제약바이오 테마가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지만 HLB 그리고 HLB 그룹주가 상승폭을 전혀, 전혀 따라가지 않고 하락하는 이런 청개구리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 이후 계속해서 주가를 누르다가 음봉, 양봉, 도전 캔들로 하락 브레이크가 걸리고 거래량이 급감하는, 그리고 도전 캔들 아랫꼬리를 지지한 이후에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며 엄청난 상승, 하락을 다 만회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현재 흐름도 저는 그때와 비슷해 보입니다. 팔만 팔천오백 원. 최근 이 부근에서 계속 윗꼬리를 달며 이 가격을 외국인들이 넘지 않게끔 한다고 했었죠. 그 이후 팔만 팔천오백 원 이 근처에서 이틀간 이렇게, 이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 음봉 형태를 계속 만드는, 그리고 거래량도 감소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적은 거래량으로 또다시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로 의도적 하락, 조정 하락을 깊게 하고 있는 상황이죠. 조만간 이월 십사일 이때처럼 장대 양봉, 즉 HLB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저는 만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를 생각해야 되겠죠. 현재 종가지수 이평기준 삼 일선, 오 일선, 십일선 다 이탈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주가보다 아래, 바로 아래에 있는 이평선은 이십일선입니다. 오일선을 이탈 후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게 된다면 조정 하락을 생각해야 했고, 제가 분명 이십일선 근처, 그리고 의미 있는 가격 팔만 원 근처, 여기까지 조정 하락폭이 열린다고 했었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십일선 근처, 의미 있는 가격 팔만 원 근처까지 조정 하락 이후 지지 테스트 여부를 계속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주말 동안 호재가 나와서 다음 주 월요일 갭을 띄우며 이 연속적인 음봉이 의도적 하락 이후에 갭으로 바로 가는 이런 모습이 가장 베스트이며, 만약 호재가 나오지 않고 월요일 HLB가 별다른 움직임이 없고 거래량이 없다면 이 이십일선과 의미 있는 가격 팔만 원 근처에서의 지지 여부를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HLB 주가는 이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매로 결정되고 있으니 우리는 외국인의 장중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 현황, 그들의 의도를 장중에 잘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현재 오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단기 추세가 깨졌지만 큰 흐름, 상승, 조정, 그리고 지지 후 상승하는 이런 큰 흐름은 아직까지 유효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런 흐름, 오일선 지지 후 바로 가느냐, 아니면 이십일선까지, 이십일선 근처까지 왔다가 재차 다시 가냐, 상승하냐, 이것을 미리 알려드렸기 때문에 너무 크게 하지 않으셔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 주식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각자의 매매 포지션에 맞게 대응을 꼭 해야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루도 빠짐없이, 그리고 주말에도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심법 그리고 차트 분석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자 일만 명 꼭 만들어 주십시오. 거래 없이 하락 중입니다.